저는 태어나기를 충북 영동에서 태어났어요. 심순산골인데 거기서 태어나가지고, 근데 이제 거기에 그 추억이 가을거지 끝나고 나면 저기 신파라 그러나? 그 뭐 이술과 심순애 뭐 그런 거 해요.
네네. 심파.
신파극이요.
예, 예.
그러면 동네 젊은 친구들이, 청년들이 그런 거를 해요.
네.
어느 집을 빌려가지고 마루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마루가 이제 무대가 되고 이제 마당이 멍석 깔아놓고 이제 거기가 이제 객석이 되는 거야.
네.
그러면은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모깃불 이렇게 펴놓고 그렇게 하면서 그 연극을 하고 나중에 이제 노래자랑 그런 거를 해요.
네. 네네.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우리 5학년, 6학년 아무것도 모르는 나이인데 연극이 하고 싶더라고. 근데 부모님이 원하지 않는 대학을 내가, 아니 저기 중학교를 내가 원서를 내가 썼어요. 근데 그 학교가 옛날에는 학생 연극 경연대회에서 맨날 1등만 하는 학교예요. 근데 내가 들어간 연번이 없어졌어. 그게 나하고 인연이 안 될려나 보지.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이제 비슷하게 간 게 이제 무용반을 들어갔죠. 근데 무용반 선생님이 모던 발레 배운 선생님이야. 아, 근데 저는 너무 이렇게 싫더라고요. 그랬는데 무슨 탈춤반을 또 모집을 한대. 그래서 이게 뭔지도 모르고 시작을 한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67년도에 드라마센터 있죠.
네.
남산에.
네네네.
거기서 이제 24, 25 첫 공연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계기가 된 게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탈을 쓰니까 일단 화장을 안 하잖아. 그리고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
아, 그거는 좋겠네요.
그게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 왜냐면 미알 탈을 쓰면 장준석이 아닌 미알 할미야. 목증 탈을 쓰면 장준석이 아닌 목증이야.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너무 내성적이라 첫 번에는 대사 없는 것부터 시작을 한 거죠. 없는 노장춤이 봉산탈춤에서는 굉장히 큰 역할이거든요. 노장, 취발이, 뭐 저기 미알 뭐 이런 게 큰 배역인데, 선생님이 대사를 잘 내성적이니까 그 노장춤을 이제 첫 배역을 하게 한 거죠. 그런데 이제 내가 가서 가리키기 시작하는데 말을 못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서 내가 나를 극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보고 되게 외향적이라는데 겉은 외향적이 돼버렸죠. 하다 보니까. 근데 사실은 되게 내성적이거든요.
우리 남편. 아, 여자들이 제일 힘든 게 결혼하고 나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그런데 남편하고 친정엄마가 그 뒷바라지, 우리 막내 여동생하고가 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버텨온 거예요.
음, 지원을 해주셨어요.
생각하면 나 지금도 이제 눈물 나는데, 내가 공연 때만 되면은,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하고 이제 MT를 가고 그러면은 남편이 쫓아와가지고 애들 봐주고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나 수업 다니면은 엄마가 애 다 챙겨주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버텨온 거죠.
네. 음,
이제 가장 큰 목표는 이제 제가 그동안에 살아왔던 거, 선생님들하고 이제 또 그 밑에 제자들하고, 그래서 시간의 연결 예술이 되다를 주제로 해서 모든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책을 한번 내는 거 하고, 우리 선생님들의 그 발자취라든가 이런 거, 그 내가 해왔던 거 우리 제자들한테 어떻게 해줄 것인가 이런 거를 책으로 내고 전수관 하나 짓는 거. 그래서 저는 다시 태어나도 탈춤 출 거예요. <laughs>